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 무속인들이 신당에 음식을 에, 올리는 경우 때로는 이제 에, 가능한 음식, 가능한 음식이 있고 불가능한 음식이 있다, 이런 아, 말들도 있고요. 저는 평생 이런 말을 못 들어봤는데 요새, 요즘 에, 어떤 분이 저에게 질문을 하셔서 알게 됐는데요. 어, 통상 우리가 보통 어, 하루 일과 중에서 오전, 오전 열한 시가 지나면은 신령님들에게 음식을 올려도 안 잡수신다. 그렇기 때문에 오전 열한 시 전에 올려야지 그 이후에는 음식을 올리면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고 그래서 저는 사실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그분에게 제가 전화로 상담을 해드렸는데 아마 이런 분들이 혹시 전국에 많이 계실지 몰라서 제가 이 부분이 왜 이런 문화가 형성이 되고 이런 말들이 떠도는가. 저는 집안에 무속인이 있었고 어른들이 무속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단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간혹 주변에 여러분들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이유는 인도라는 나라는 원래 이 불교, 불교의, 불교의 발상지잖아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인도의 북인도 지방에 카필라성이라는 데에서 태어나셔서 그때 그 카필라성의 왕자라는 신분으로 태어나셨단 말이에요. 고타마 싯다르타라는 개인이 태어나서 그 당시에 브라만교라고, 브라만교라고 돼 있는 인도의, 힌두교의 전통적인 종교의 테두리 안에서 태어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석가모니 부처님도 본인이 출가라는 것을 선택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수행을 과정을 통해서 걸식이라는 문화에 기본적으로 몸에 배있단 말이에요. 걸식. 걸식이라는 것은 그저 얻어먹으러 다니는 거야. 나는 도를 닦고 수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노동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돌아다니면서 얻어먹고 사는 거다. 그것이 인도 문화에서는 권리처럼 돼서요. 수행자의 권리. 그래서 일반인들이 수행자에게 음식을 공양하는 것을 자기들이 대신해서 수행을 대신해 줘서 해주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공양하는 것을 나는 그것을 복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인도에는, 인도나 이 동남아시아에서는 어, 비록 수행을 하지 않는 일반 거린들도 어, 구걸을 할 때 굉장히 당당하게 구걸을 해요. 구걸을 하면서 굉장히 당당하게 하는데 그것이 예, 보통 적선이라고 그래요. 적선. 적선이라는 말을 하는데 구걸을 하는데 적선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는 너가 나에게 돈을 한 푼 주고 너가 나에게 밥을 한 그릇 주는 것은 나를 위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선업을 쌓는 거다. 선업을. 그것이 이 동양 문화가 아니라 적선이라는 거는 불교 문화예요. 불교 문화. 그래서 이 동남아시아나 뭐 인, 인도나 뭐 어떤 스리랑카나 미얀마, 태국 이런 데 가도 얻어먹는 사람들이 아주 상당히 당당한 모습으로 얻어먹어요. 너가 나한테 밥 한 그릇 주고 돈 한 푼을 주는 것이 나를 위해서 주는 게 아니라 너의 선업을 쌓는 것이다 라는 의미로. 그래서 이 인도에는 수행, 수행자, 수행자, 바라문교 수행자든 불교의 수행자든 어떤 분이든지 걸식을 하고 탁발을 하는 것을 정말로 아주 당당하게 해요. 그 탁밭이라고 그러죠. 탁밭. 근데 이 탁밭이라는 것이 인간의 생활의 리듬상 어떤 사람이든지 보통 통상 오전 일곱, 여덟 시에 해가 뜨면은 일어난단 말이에요. 해가 떠서 일어나면은 그 당시에 아홉 시, 열 시에 동네를 한 바퀴 돌아다니면서 밥을 얻어와. 그러면 밥을 얻어와서 다시 절에 모여. 그럼 그것이 보통 먹는 시간이 열 시, 열한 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열 시, 열한 시에 요때 석가모니 부처님이 요때 식사를 하신 거예요. 식사를. 그래서 이 전통에 의해서 지금 절에서 어, 전 세계적으로 다 똑같이 하고 있는 이 행위가 절에서 보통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면은 새벽에 기상하는 의미에서 보통 새벽 종송을 해요. 새벽 종송. 이때 이제 종류에 따라서 어, 큰 종을 울리든 아니면 운판이라 그래서 운판이라 해서 구름의 형상을 해놓은 것을 올리든 아니면 모고라 그래서 모고라 그래서 나무를 깎고는 물고기를 두드리기도 해요. 이것은 종은 기본적으로 어, 만물과 인간, 그 다음에 지옥을 일깨운다는 의미가 있고, 운판이라는 것은 저 허공에 날아다니는 우리가 새나 어쨌든 날짐승, 날짐승을 깨운다는 의미고, 이 모고라는 것은 물고기, 수중생물을 일깨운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 절에는 기본적으로 종이 있든지 운판이 있든지 모고가 있어요. 이것을 어떤 걸 두드려도 보통 새벽 종송이라고 그래요. 그 새벽 종송이 끝나면은 아침에 천수경을 치고 도량을 돌아요. 이 천수를 치면서 도량을 도는 것은 이것은 하나의 부정을 치는 행위가 있어. 매일 아침에 도량을 깨끗하게 한다. 그래서 천수경에 보면은 중간에 신묘장구 대단행위가 끝나면은 일세동방 결도량, 이세남방 득청량, 삼세서방 구정도, 사세북광 영안강 이후에 뭐라고 하냐면 도량청정무하에 삼보천룡 강차지 아금지성 묘진원 원사자비 밀가오 이렇게 나가는데, 그 대목이 무슨 말이냐면은 동쪽에다 내가 물을 뿌림으로써 동쪽이 깨끗해지고, 서쪽에다가 물을 찌끄러뜨리니까 서쪽이 깨끗해지고, 남쪽에다 물을 뿌려서 내가 청소를 하니까 남쪽이 깨끗해지고, 북쪽에다 물을 뿌려서 북쪽을 청정하게 만들고, 그래서 지금 절이 마당에 앉아있는 이 도량이 깨끗해졌으니까 지금부터 인간들이 머리를 깎아서도 중들이 아침부터 일어나서 활동을 해라, 이런 의미에서 천수경을 쳐요. 거기에는 이제 부처님에게 예불을 드려야 되니까 도량을 먼저 깨끗해야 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스님들이 거기서 매일같이 자빠져 자는데 뭐 그렇게 더러울 게 있어. 뭐 거기 절에 다니는 신도들이 와서 똥을 묻히나. 그런 것이 아니고 그것이 하나의 형식적인 절차라는 거야. 그리고 나면 이제 시간이 사십을 공을 해요. 사시. 그러면 이 보통 아홉 시, 일곱 시, 여덟 시 일어나서 밥도 짓고 의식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사십을 공을 하는데, 사시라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조선시대 때부터 사시라는 시간의 개념은 통상 아홉 시에서 열한 시를 의미해요. 이 아홉 시에서 열한 시는 이게 동경표준시고, 동경표준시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하면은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 반쯤 된단 말이야. 이 사십을 공을 하고 나면은 원래 석가모니 부처님이 살아있을 당시에, 석가모니 부처님이 살아있을 당시에는 이 사시의 불공을 사시에 한번 식사를 하시고 나면은, 식사를 하시면 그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질 않아. 하루에, 하루 종일. 그래서 사시가 끝나고 오시가 되면은 불식을 한다 해서 오후 오시 이후에 열한 시, 열한 시 반 이후에는 아무것도 안 드신다 해서 오후 불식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오후 불식에 이거는 엄연히 인도의 문화고 불교의 문화야. 여러분이나 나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이 땅에서는 지금 현재 유명한 티비 프로도 있잖아요. 삼시세끼라는 티비 프로도 있잖아. 그것처럼 우리는 삼시세끼를 먹는 문화야. 세끼를 먹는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 민족은, 우리 조상님은 여러분의 신당에서는 아침에 올려도 되고 점심에 올려도 되고 저녁에 올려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거기에다가 또 한 가지, 신당에 올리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역시도 불교 문화야. 여러분들 신당에는, 여러분들 신당에는 옥황상제가 와 있는 게 아니야. 내 신당에는 저 구천억원 내성보천전이 와 있는 게 아니야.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가 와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탱화나 불상이나 그림에는 부처님도 모셔놓고 산신할아버지 모셔놓고 광성제도 모셔놓고 각종 신령님들을 모셔놨지만 그 신령님들이 여러분 신당에 직접 오는 게 아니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분들의 합의를 받아서 와 계신 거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음식이면은 어떤 것이든지 올려도 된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불교 문화 속에서, 이 대한민국이라는 불교 문화 속에서 스님들이 너무 경직되게 스님들의 활동을 제한하는 것 뿐이지, 지금도 지금도 태국이라는 데 가보면은, 태국에 가보면은 스님들에게 못, 못 주는 음식이 없어요. 지금도 태국에 아침에 탁발을 하러 가다 스님들이 하는 걸 보면은 요구르트도 줘, 우유도 줘, 돈도 줘, 쌀도 줘, 고기도 줘요. 그 중에서도 특히 동남아시아에서는 가장 많이 먹는 음식이 닭고기, 돼지고기이기 때문에 닭고기, 돼지고기 음식도 얼마든지 스님들에게 공양을 해요. 그런데 이 땅에 대한민국에서만 중들이 너무 고기 먹지 말라, 고기 먹지 말라, 고기 먹으면 큰일 난다. 근데 내가 보기에 진짜 중들은 맨날 장어만 먹어. 저기 혹시 고창 선운사라는데 가보신 분 있나 모르겠네요. 고창 선운사 앞에 가면은 여러분들 풍천장어, 풍천장어 그러죠? 그 풍천장어가 고창 선운사 앞에 가면은 장어집이 아주 즐비해. 집집마다 장어집이야. 그 스님들은 아마 장어 먹고 기운 좋으실 것 같아, 내가 봐서는. 선운사 스님들은. 근데 제가 스님들 비난할 것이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무당이 아니고 인법당이라 해서 무당인데 절처럼 꾸며놓고 계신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은 수시로 고기 다 먹더라고. 소고기, 돼지고기 다 먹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 무당들이 그거 먹으면 되니 안 되니 개소리일까. 그 다음에는 지금도 여러분들 다큐멘터리가 보면은 티벳이라는 데 가보면은 상당히 고원지대고 음식이 굉장히 빈약해요. 주로 이제 밀가루를 야크 젖에다가 뭉쳐서 먹는 거 그거 먹는데, 그러다 보니까 추운 겨울에는 스님들도 체력이 떨어져. 그러니까 스님들도 한겨울에는 야크고기를 먹더라고. 야크고기를. 이거 여러분들 다큐멘터리 보면 다 나와 있어요. 태국에서도 스님들 닭고기 먹고 돼지고기 먹고 다 먹어요. 그 다음에 티벳에 가면 야크고기를 먹어요. 이 유독 대한민국만 이렇게 경직되게 스님들이 고기 먹으면 큰일 날 것처럼 염병들 떠는데 실질적으로 중들 뒷구멍에서 고기 다 먹어. 소고기 먹고 돼지고기 먹고 회 먹고 술 먹고 곡차란 이름으로 술도 얼마나 잘 먹는데.
거기다가 원래 석가모니 부처님도 석가모니 부처님이 돌아가시는 장면을 그려놓은 대반열반경이라는 책에 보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대장장이 춘다라는 사람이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해드린 음식이 바로 돼지고기 버섯볶음이에요. 돼지고기 버섯볶음. 이것이 예, 정말로 그 문헌학적으로 산스크리트 연구하는 학자들이 정확하게 번역을 해놓은 것이 돼지고기 버섯볶음이야. 다만 이 대장장이 춘다라는 사람을 지금 초기 불경에 나는 수타니빠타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수타니빠타. 통상 여러분들이 제일 쉽게 얘기하면 무소유의 뿔처럼 저 어, 넓은 광야를 홀로 가라. 이 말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수타니빠타라는 책이에요. 그 수타니빠타에 보면은 대장장이로 표현이 안 돼 있고 금속 세공업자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이 금속 세공업자와 대장장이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대장장이는 천민이라는 의미고 금속 세공업자라는 귀족이라는 의미예요. 제가 보기에는 수타니빠타의 기록이 금속 세공업자가 더 맞는 것 같아. 석가모니 부처님은 실질적으로 천민들을 교화하고 다닌 것보다는 귀족들하고 더 상대를 많이 했어. 석가모니 부처님의 출신 성분이 왕자 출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석가모니 부처님의 에, 경전을 보면 대부분들 장자 바라문, 장자 바라문들을 상대. 이 장자라는 거는 돈이 많은 사람을 얘기하고, 바라문이라는 거는 이 힌두교의 브라만교의 에, 종교 지도자, 종교 지도자. 그래서 지금도 어, 인도에서는 아직도 캐스트 계급 있잖아요. 그 카스트 계급의 가장 정점에 있는 브라만, 그 다음에 크샤트리아, 크샤트리아는 거는 에, 귀족을 얘기해. 크샤트리아. 그 다음에 바이샤, 상인, 그 다음에 수드라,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석가모니 부처님은 귀족들을 상대하면서 귀족들이 주신 돼지고기 버섯볶음을 잡수셨다는 거예요. 이때 이 두 가지 학설이 있어요. 버섯볶음에 버섯이 독버섯이라서 돌아가셨다는 말씀도 있고, 이 돼지고기 버섯볶음이, 돼지고기라는 것은 지금도 어, 여름철에는 상하기 쉬운 음식이에요. 소고기는 하루 이틀 여름철에 하루 이틀 상온에 놔둬도 숙성이 되지 상하지 않아요. 변질이 잘 안 돼. 그래서 일부러 소고기들은 품질이 낮은 소고기를 숙성시켜서 문화, 먹는 문화도 있는데, 돼지고기는 숙성이 안 되고 바로 상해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잘 모르겠지만 우리 어렸을 때 사십 년 오십 년 전에는 예전에는 무슨 말이, 여름에 돼지고기 잘 먹어야 본전, 이런 말이 있었어요. 여름에는 오히려 돼지고기를 잘 안 먹었단 말이에요. 지금처럼 냉장시설, 냉동시설이 잘 되지 않던 그 옛날 시절에는 여름에는 돼지고기 유통을 잘 안 했어요. 그 돼지고기를 잘 안 먹는데 인도라는 나라는 더운 나라잖아. 더러운 나라인데 그래서 돼지고기가 상한 돼지고기를 먹어서 설사병이 걸려서 돌아가셨다는 말도 있고, 이 버섯이 독버섯이었다는 말도 있고. 근데 이 버섯이 독버섯이었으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직사를 하셨을 텐데 직사를 하지 않으시고 석가모니 부처님이 어, 설사병을 거의 일주일 정도 앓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런 걸 보면은 제 생각에는 돼지고기가 상한 것이 아니었나. 그런데 이때 분명히 석가모니 부처님도 돼지고기를 먹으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 지금도 태국이나 티베트에 가면 닭고기나 약고기를 얼마든지 먹어요. 그런데 유독 유독 대한민국의 무당들만, 오히려 스님들도 신당에 법당에는 안 올리지만 자기들은 다 먹고 다녀. 근데 무당들은 내가 먹고 싶은 거는 내 신령님이 먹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어떤 음식이 된다 안 된다, 이런 음식을 올리면 된다 안 된다, 이런 거에서도 여러분들이 벗어나셔야, 그런 생각을 심어주는 것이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준단 말이에요. 공포심. 그 공포심을 심어주고, 혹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조금 손님이 없고 뭐가 잘못되고 이러면은 전부 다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그 공포심을 가지고 여러분들 손아귀에 잡고 휘둘리면서 여러분에게 굿을 빼먹으려는 수작이란 말이에요. 그 공포심을 버리세요. 공포심을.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어도 되고 시간이 반드시 어떤 시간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는 이 땅에는 조선시대가 되기 전만 해도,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귀족이라는 사람들이 정말로 수많은 백성들을 너무나 많이 수탈을 해가지고 일반 백성들이 쌀밥이라는 걸 먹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하늘의 별 따기. 그래서 조선왕조가 개국이 되면서, 조선왕조가 개국이 되면서 정전법이라는 걸 만들어요. 정전법. 그 정전이라는 것은 밭을 이렇게 아홉 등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정전이라는 건 우물정자처럼 보여서 정전법이라는 거예요. 정전법. 이 정전법이라는 것이 나오면서 이 아홉 등분한 이 하나를, 하나를 나라에 바치는 거야. 나라에. 그 다음에 또 하나를 이 땅의 주인이, 주인이 가져가는 거야.
또 이 땅에 하나는 직접 일한 노동자가 가지는 거야. 노동자. 또 이, 이거 하나는 다시 이자로 주는 거야. 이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홉 가지 등분을 한 요거를 가지고 어, 등분을 하니까 직접 농사를 지은 백성들은 이때부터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배불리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조선왕조가, 조선왕조가 개국이 되면서 배불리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때부터 조선왕조가 이씨성을 가진 이성계가 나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때부터 우리가 밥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 밥이 무슨 밥이냐? 이성계가 우리에게 먹게 해준 밥이다. 그래서 보통 이밥이라고. 이밥, 이밥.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쌀밥 먹을 때 아이고 이밥 먹네, 아이고 쌀밥 먹어서 이밥 먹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이 그만큼 이 땅에서 옛날에 양반네 귀족들이 수탈이 심해서 쌀밥 한번 먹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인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시대를 살던 여러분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무언들 마다하겠냐고. 어떤 음식을 갖다 올린다고 그걸 마다하겠냐고요. 어, 여러분들 정말로 내 몸에서 오늘 먹고 싶은 것이 할머니가 먹고 싶은 거야. 내 몸에서 먹고 싶은 것이 여러분들 신령님이 조상님이 먹고 싶은 거예요. 이런 생각도 에, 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